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시험기간인데 영상이 부족해서 영상 녹화나 하고 앉았네. 새벽 4시인데. 이번 게임은 바로 무엇이냐면 원시시대 원시인들이 그린 벽화 있잖아요? 그 벽화에 있는 맘모스 이야기입니다. 어느 한 작은 맘모스 이야기. 작은 맘모스를 건드리면 짜따는 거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ammoth A Cave Painting. 벽화 이야기. 동굴 벽화 이야기.
When the sun rose over the plain, the mammoth was there.
시작. 맘모스는 그곳에 있었다.
The mammoth saw it first. The mammoth greeted it.
맘모스는 처음에 있었다. 맘모스는 움직였다! 응? 내 이름은 맘모스.
The mammoth turned west to find her child.
이 생태계를 지배할 절대자다. 모든 생태계를 다 짓밟아주겠어.
The child had strayed from the herd.
나의 굵고 튼튼한 다리로 말이야. 내 다리는 5개지. 응?
The mammoth had found the child.
맘모스는 끝없이 걸었답니다. 그리고 뿌!
Mother and child were reunited.
<laughs> 나를 따르라, 내 아이들아.
The mammoth had to find the herd in the east.
그렇게 추종자가 생겼답니다. 가자 얘들아! 인간들의 먹이는 약탈하러 가자. 나를 따르라! <laughs> 뒤에서 따르는 거 봐. 이곳에 우리는 신생 맘모스 제국을 선포한다. 지금 이곳이 우리들의 땅이며 우리들의 대지이며 우리들의 공기이며 우리들의 하늘이며 우리들의 자본이 될 것이니 빨리 오더라! <laughs>
The herd had moved on east.
드래곤볼의 크리링 같은 녀석이네. 뭐야? 마법카드 돌진! 오, 대단한데?
The hunters had been beaten.
인간들이야! 안돼! 흐아! 돌진!
The hunters could not beat the mammoth.
돌진! 오케이, 역시나야. 나약한 인간들 같으니라고. 우리 맘모스 종족을 지배하기엔 아직 한참 멀었다니까? 적어도 전차 정도는 들고 오라고. 어? 뭐지? 따라와! 내 아이인가? 한 마리밖에 없냐? 어? 너! 내 동료가 되라!
The children followed each other, as is their way.
이렇게 조로에 이어서 나미를 동료로 얻었어. <laughs> 가자! 조로! 나미! 나는 생태계의 왕이 될 거야!
The hunters had grown.
하아!
흐아! 내 아이들 건드리지 마! 착하고 어진 왕이로다. 어? 우솝! 너네 동료가 되라! 뿌! <laughs> 점점 동료가 늘어나. 얘네들은 근데 전투 능력이 없나? 아! 아! 아!
There was no way to the north. The hunters became the hunted.
아! 안 돼! 안 돼! 우리 애들 건드리지 마! 우리 애들 건드리지 마! 뭐!
So the mammoth lost the smallest child.
안 돼! 안 우솝! <laughs> 네가 가장 먼저 당할 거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지만 설마 네가? <laughs> 어, 이거 뭐야?
And so the mammoth came to the village of the hunters.
아, 야, 야. 빠! 요게 박살내야 되는 것 같은데?
The mammoth went to find their shelters.
빠! 안 돼, 안 돼, 안 돼. 빠! 얘들아, 안 돼! 우리 애들 죽이지 마! 빠!
It took their homes.
빠! 빨리, 빨리! 차지가 왜 이렇게 느려? 우리 애들은 전투 능력이 없어! 원피스 1부에 원피스 1기의 우솝 같은 애들이라고!
And so the mammoth lost the middle child. The hunters went after the weakest. The mammoth had lost all its children.
미친놈들! 얘들아 미안해.
The mammoth was mother no more.
얘들아 미안해. 나도 살아야겠어.
It took all that could be taken.
동료는 또 모으면 돼. 크로커다일에 나타나줄 거야. 이 미친놈들 아니야? 미친 갈무리를 하고 앉았어. 이게 무슨 몬스터 헌터야? 미친. 이게 바로 온라인 게임의 피해입니다, 이 자식들. 아휴, 현실과 게임을 구분을 못해요. 맘모스 다 죽었는데? 내가 최후의 맘모스인가?
The mammoth moved on.
계속 움직였답니다. 끝까지 걷고 또 걸었어.
The mammoth had found the herd, but the herd was no more.
<laughs> 동료들을 다 잃었어.
With no more prey on the plains, the hunters would be hunters no more.
하지만 더 이상 맘모스를 찾을 수가 없었답니다. 헌터들에 의해서 다 죽었기 때문이었죠.
So the sun set on the mammoth. So the sun set on the hunters. So the sun set on the plain.
End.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답니다. 이 맘모스도 곧이어 인간들에게 사냥당하고 말았겠죠. 이런 <laughs> 짧고 굵다. 이런 게임 정말 좋아해. The Mammoth, A Cave Painting이었습니다. 원시시대의 벽화로 살펴보는 한 맘모스의 일대기? 일대기랄까, 한 맘모스의 어느 이야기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이래션이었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코멘트를 언제나 환영합니다. 일단 한번 이 게임은 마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